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면 이렇게 메시지 내용 옆에 일이 떠 있는 거 아시죠? 이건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은 사람이 한 명이라는 뜻인데요. 두 명이서 대화하면 채팅방에는 확인할 사람이 한 명뿐이니까 상대방이 메시지를 읽었는지 안 읽었는지 알 수 있는 숫자예요. 이렇게 메시지 내용을 확인하게 되면 카톡의 숫자 일이 사라지죠. 그러면 상대방도 아, 이 사람이 내 카톡을 읽었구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카톡이 왔을 때 여러 가지 이유로 확인을 안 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밤늦게 직장 상사에게 연락이 왔다거나 지금 당장 답장하고 싶지 않은 경우도 있죠. 하지만 무슨 말은 했는지는 알고 싶긴 할 때 이렇게 알림창을 내려보면 가장 마지막에 도착한 메시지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을 없애지 않고도 카톡 채팅방에 들어가서 내용을 상대방 몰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 핸드폰으로 봤을 때는 내가 카톡을 확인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게 되죠. 이 방법으로 메시지 내용, 사진, 동영상까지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방법 알려드릴게요. 핸드폰을 켜주세요. 상대방에게 이렇게 카톡이 옵니다. 카톡이 네 개가 왔다고 떠 있는데요. 뭘 물어보는 것 같은데 지금 확인하면 당장 답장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읽기가 싫을 때가 있어요. 그럴 땐 이렇게 해보세요. 채팅창에 들어가지 마시고 핸드폰 화면 가장 위에 손가락을 대고 밑으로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알림창이 뜨죠. 여기에서 위에 보이는 비행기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누를 거예요. 만약에 이게 안 보인다면 다시 이 상태에서 핸드폰 가장 위에 손가락을 대고 다시 한번 쓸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아이콘들이 많이 보이게 되는데요. 이 중에서 이렇게 넘겨서 비행기 아이콘을 찾아줍니다. 그 다음에 비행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와이파이도 함께 꺼졌는지 꼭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비행기 모드에서도 와이파이가 활성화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와이파이를 꼭 꺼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밑에서 뒤로 가기를 두 번 눌러서 알림창을 꺼줍니다. 이제 상대방 핸드폰도 함께 보면서 진짜 숫자 일이 사라지지 않는지 확인해 볼게요. 왼쪽이 상대방 핸드폰이고요. 오른쪽이 내 핸드폰입니다. 비행 모드가 켜진 상태에서 이렇게 카톡 채팅방으로 들어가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카톡 메시지 내용을 모두 확인할 수가 있고요. 내 핸드폰에는 일이 사라졌지만 상대방 핸드폰에는 여전히 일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았다고 생각하겠죠?
뒤로 가기를 누르시고 다시 핸드폰 화면 가장 위에 손을 대고 밑으로 쓸어내리면 다시 알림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비행 모드를 끄고요. 다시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전히 상대방 핸드폰에 있는 일은 사라지지 않았죠. 사진이나 동영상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을까요? 상대방이 사진을 이렇게 전송했을 경우에 아까처럼 비행 모드를 해볼게요. 이렇게 쓸어내려서 알림창을 켜주시고요. 비행기 버튼 눌러주세요. 와이파이가 꺼진 걸 확인하시고 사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진을 확인했는데 상대방 핸드폰에 일은 사라지지 않았죠. 상대방이 동영상을 보냈을 때는 비행기 모드를 켜고 보니까 이렇게 영상이 확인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진을 여러 장 묶어서 보냈을 경우에도 비행 모드를 켜고 보면 이렇게 확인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이 왔을 땐 비행 모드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비행 모드를 해제해 주시고요. 오른쪽 밑에 있는 더보기를 눌러주세요. 이런 화면이 뜨면 여기 보이는 톡서랍을 누릅니다. 그리고 중간을 보시면 사진, 동영상이라고 써있는 메뉴가 있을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내 카톡으로 온 사진이나 동영상을 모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까 묶음으로 왔던 사진은 이렇게 눌러서 네 개를 전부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저장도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상대방 핸드폰에는 일이 사라지지 않았죠. 뒤로 가기를 눌러서 아까 확인하지 못했던 동영상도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상대방 핸드폰에는 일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상대방은 내가 카톡을 여전히 읽지 않는 걸로 생각하겠죠. 대신 내 핸드폰에는 확인한 것처럼 여기 옆에 있는 숫자가 사라지기 때문에 혼동하지 않게 주의하셔야 합니다. 이 방법이 굳이 필요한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카톡 사용하시다 보면 꼭 그런 상황들이 있더라고요. 하지만 방법을 아는데 사용하지 않는 것과 방법을 몰라서 사용하지 않는 것은 다르니까요. 알아두셨다가 꼭 필요할 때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비행모드와 톡서랍만 기억해 두시면 전혀 어려운 것이 없기 때문에 한 번만 따라해 보셔도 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신기한 방법 주변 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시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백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